스마트폰으로 조작하는 거야.
어! 야, 잠시만! 나 민증 나온다, 잠시만! 야! <laughs> 지갑 찍었는데 민증 나온다!
셔터 누르는 방법은
나 아니라고, 이거! 아니, 뭐하는 놈이야, 이거!
마지막으로 서로
아, 자, 일단 스위치 on! 되나? 잘 되나? 소리 나나요? 소리 잘 나죠? 나요? 아, 진짜로? 왜 난 안 나지? 야, 이거 경쟁률 빡세겠는데?
그럼 우선 화면에 있는 큐알코드로 여러분만의 전용 경로로 접속해 주십시오.
아, 야, 잠시만. 야, 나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 어, 됐어, 됐어.
분은
야, 프사도 정해야 돼? <laughs> 야, 이, 야, 오른쪽 위에 저 새끼 누구야? <laughs> 내 프로필 사진 갖고 계속 누구야, 저거?
누군가가 발표 아이콘의 버튼을 눌러주시 아직 참가하지 못했더라도 참가가
<laughs> 저거 나 아닌데 누구야, 저거? 님들 그 스위치 필요 없고요. 그냥 핸드폰으로 큐알만 찍으면 올 수 있어요. 자, 들어가자. 자, 왼쪽 사돌 싫어팀, 오른쪽 사돌 좋아팀.
스마트폰의 화면에서 참여 아이콘을 선택해 주십시오.
어, 오른쪽 압도적으로 <laughs> 많은 거 보소.
십시오.
사돌보다 전부 다 오른쪽 간 거 봐, 씨.
오른쪽과 왼쪽으로 자리를 나누셨나요?
<laughs> 어.
첫 번째 게임은 이것!
컬러, 아, 이거 사진 찍는 거 아니냐, 이거? 모니터 찍기 금지.
첫 촬영이네.
야씨, 야, 나, 나 일어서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네. 어, 어, 뭐 없지, 왜? 어, 아, 모르겠다.
Two, one.
아이씨.
시간 다 됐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우리 팀이 높다. 야, 분홍팀, 야, 저 개 못하는 거 봐라. 야, 분홍팀 개 못하는 거 봐라. 어, 뭐야, 나, 나 꽤 높은데? 어? 나, 나 아직 안 나왔음. 어? 어? 사도를 좋아. 뭐야? 어, 내가 일 등이야. <laughs> 내가 일 등이다. <laughs> 내가 일 등이다. <laughs> 아, 이거 일 등이 나야. 이게 나야, 이거. 어, 내가 이겼어. 야, 이 분홍색 어디서 찾아, 이거. 아, 모르겠다, 이건. 아, 사돌이, 사돌이 다 밑에 있죠? 아, 나 육십칠 점이야. 아, 과연? 아, 아니, 큐브가, 야, 큐브 사기 아니야, 저거? 와, <laughs> 토익 정가. <laughs> 토익 전기. 야, 역시 토익이다. 토익 시치. <laughs> 야, 베토벤이, 베토벤 영어 못해가지고 토익하고 있는. <laughs>
이제 마지막이야.
어? 샹!
수고했어.
야, 주변에 솔직히 이 색깔 있으면은 민트 초코 먹는 새끼.
자, 마지막 샷.
어, 방장, 설마? 아, 아, 오 등, 오 등. 와. 우와. 핸드크림. 일 등, 와. 저 새끼 누구냐고! 너 뭐하는 놈이냐고! 나 아니라고, 이거, <laughs> 씨. 아, 감사합니다.
방장인 척하는 누군가 키키키키윽.
첫 경기를 마친 결과는 여기!
아, 저 누구야? 어떤 새끼야, 저거.
레드팀 첫 경기를 따냈습니다.
야!
누가 버튼을 누르든
굶다 하지 마라. 어?
다음 게임은 이것!
이렇게 하다가 하! 해야 되나?
뮤직 스타트! 오케이, 그럼 결과 발표!
아니 나는 방송하면 보고 하는데 나, 야! 아니 저 새끼 누구냐고! 아니 새끼 너 누구냐고!
승부였어!
아니 누구야 너! <laughs>
오케이.
아니 이 새끼 누구냐고!
승부는 아직 아무도 몰라. 오케이.
진짜.
마지막까지 남은
이번 엠브이피는
사다리 왼쪽이 멀리.
이분입니다!
아니 나 아니라고. <laughs> 누구냐고!
박수!
에이 나 아니라고 이거. 아니 뭐하는 놈이야 이거.
마지막으로 서로
자 지금 폰으로 들어오시면 <laughs> 내 사진이 왜 점점 많아지는 것 같냐? 자동으로 간다. 반반으로 갈라지게. 제가 뭔지 공개 안 하겠습니다. 나 어딨지? 그것만 알려줄게. 저 L팀이에요, L팀.
첫 번째 게임은
오. 아, 오케이. 뭐 무난하게 시작하네.
먼저 이 질 좋은 고기를 강한 불에 구워봅시다. 이 시간이 되면 뒤집어 주세요. 되셨습니까?
콘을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
준비 시작! 오케이!
그렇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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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대단한 실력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괜찮아. 과자 먹는 방, 방금 사진 찍은 새끼 누구냐 저거. <laughs> 내 사진이 왜 점점 많아지는 것 같냐?
다음에는
제발 제발 이겨야 된다. 이겼다. 영 점 영, 영 점 영, 영 점 일.
요리 완성!
여기!
하지만 이겼죠?
왼쪽 팀 일 점 성취! 다음 게임은
오, 공산주의자. 공산주의자 빙고는 뭐 사람마다 시트가 다 똑같으면 공산주의 빙고래.
스마트폰으로 참가해주세요.
<laughs> 운빨이겠죠 이거는 뭐.
게임에서는 이십이 카드에 숫자가 있으면 터치해서 버튼을 눌러
아, 야, 내가 정할 수 있네 이거. <laughs> 뒤졌다. 야, 내가 몇 번 떨어질까? 몇 번? 이십팔 번? <laughs> 되는데? <laughs> 삼십이요? 아, 싫어. 내가, 내, 난 내 걸로 십삼 번 할래, 십삼.
버튼을 눌러 숫자를 정해주세요. 십삼 눌러 숫자를 정해주세요.
<laughs> 삼십삼 할래, 삼십삼.
삼십삼.
<laughs> <laughs>
다음은 왼쪽 여기서 찬스 타임입니다.
어, 찬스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정해주세요.
나 구 번 누르면 빙고네?
다음 숫자는
그게 빙고!
빙고! 빙고!
<laughs>
그럼 계속할까요? 다음은
삼십? 오케이. 아, 죄송! 아, 죄송!
빙고 찬스가 나왔습니다.
레이트 났어, 레이트.
다음은 삼십이.
오케이. 자.
빙고!
자. <laughs>
빙고! 빙고! 빙고!
아니, 야, 왜 지냐고! 아.
오른쪽 팀 승리하여 왼쪽 팀과
이게 방장 피지컬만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다. <laughs>
오른쪽 팀 삼연승!
괜찮아. 야, 방장이 누구냐?
차이를 벌립니다.
방장이 누구냐? 찬스의 사나이 아니냐?
다음 게임입니다.
어?
다음 게임은 이것! 그럼 가보자!
야, 우리 L팀은 O 찍고 R팀은 X 찍기 할래요?
하실 분은 을 통해
어차피 뭐 운빨인데 뭐 어때요? <laughs> L팀 O, R팀 X, 고!
응가하지 않는 분은 응원을 부...
<laughs>
모자는 머리에 쓰는
야, 나이스! <laughs> 일단 우리 팀임 일, 일 점.
일 년보다 일 일이 길다.
그렇지! <laughs> 어, 아닌데? X인데? 일 년보다 일 일이 짧다지. 아, 마, X네. 아, 바, 문제를 잘못 봤어. 아.
세 시에 두 시간 전은
한시다!
한 시.
그렇지! 오답자에서 다 까이죠?
왼쪽 팀 일 점만 따내면 동점입니다. 가는 여기! 오른쪽 팀 앞으로 일 점! 아, 여기서 찬스 타임입니다. 왼쪽 팀이 선택한 카드는 이것!
그래도 이게 나아.
왼쪽 팀의 일 점!
그래도 이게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선방이야.
축하합니다!
어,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좋아, 그럼 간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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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다.
<laughs> 몇 명이 걸린 거야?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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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다. 아, 움직였다. 오라? 아, 움직였다.
아! 어라 같은 소리 하네, 씨, 뒤질라고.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와!
아, 마지막, 씨.
축하해. 너희의 승리야.
아, 졌어.
정답!
어, 색깔 찍기나 몇 번 더 하자. 연습, 연습.
그게 트렌드 컬러야.
어!
스마트폰으로 조작하는 거야.
야, 잠시만! 나 민증 나온다, 잠시만! 야! <laughs> 지갑 찍었는데 민증 나온다!
셔터 누르는 방법은 좋았어.
아, 연습, 연습이야, 연습이야, 연습이야. 다행이다. 와!
나가보자.
우와, 깜짝이야. 민증이 딱 나오네.
저 촬영이네.
와. 와, 큰일 날 뻔. 와, 인형이, 씨, 색깔이. 칫솔. <laughs> 칫솔. 화장지. <laughs> 야, 집에 있는 모든 게 다 나온다, 진짜. <laughs> 계속 팬티 찍어서 상위권이네. <laughs>
참가하지 않는 사람은 응원 부탁해.
예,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네, 근데. 딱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좋아 보여요. 어차피 이거 뭐 한 판, 하루 하고 치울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김 매트는
자, 이제 스마트폰 좀 쉬게 줍시다, 쉬게 해줍시다, 저희.
조이콘 두 개를 사용해서 플레이합니다.